당신의 하루 어떻게 시작되나요? 나만 그런 거 아니지? 일상 루틴 베스트 십오. 일. 눈 비비며 휴대폰 확인. 일어나자마자 손보다 눈이 먼저 간다. 이. 오 분만 더 스누즈 삼 회. 진짜 오 분만이었는데 벌써 지각임. 삼. 이불 속에서 세상과 협상. 오늘 하루 패스하면 안 될까? 사. 냉수 한 잔으로 정신 번쩍. 물 한 컵 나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어준다. 오. 커피 향 맡으며 자동 기상. 카페인 없이 아침을 어떻게 맞아. 육. 반쯤 감은 눈으로 세수. 내 얼굴이 이렇게 부었나 싶다. 칠. 화장실 명상 오 분. 가장 고요한 사색의 시간. 팔. 스트레칭하며 뼈마디 확인. 이건 관절이 아니라 악기 소리야. 구. 거울 보며 자기 암시. 오늘도 잘 버티자. 넌 할 수 있어. 십. 간단한 아침 준비. 뭐든 입에 넣으면 아침이다. 십일. 침대 정리할까 말까 고민. 이건 저녁에 다시 쓸 거잖아. 십이. 고양이나 강아지 눈빛 확인. 먼저 기상한 집사에게 요구사항 전달됨. 십삼. 오늘 뭐 입지로 십 분 소비. 옷장은 많은데 입을 건 없다. 십사. 출근 또는 등교 공포 감지. 문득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. 십오. 오늘 하루도 힘내자 속삭이기. 어떻게든 살아낸다 오늘도. 여러분은 어떤 루틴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? 댓글에 공유해주세요. 우리 모두의 아침이 궁금해요.